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2022년 김장철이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무슨 날이냐고요? 김장하는 날입니다. 누구네 집에서?
미자 집에서.
그 양반도 또 연세가 있어서.
엄마하고 나이가 똑같아요.
할머니?
할아버지. 아버지하고 똑같아.
그래?
미나리 쓸어.
왜?
뭐 하니까.
그러니까.
응.
미나리 저 파.
미나리보단 가찰 갖고 와.
응.
여기나.
근데 이게 너무 얇다.
뭐가?
이거.
내 가봐.
오늘 무슨 날이에요?
딸네 집이 김장하러 왔어요.
아이고, 몇째 딸이에요?
둘째요.
네. 힘들진 않아요?
김장하려면 힘들지.
힘들어도 참아야죠.
아, 그래요? 힘들어요?
네. <laughs> 진짜 멋진 꿈이 좋더니 오늘 딸내 김장하러 왔어.
이렇게 같이 모이는 거는 진짜 좋은 거야. 응?
좋지.
응.
힘들어, 모이기가.
응.
서로 살기 힘들으니까 뭐 이런 거.
뭐 생각도 안 했다. 생각조차도 안 했다.
응. 이모, 우리 바닷가 한번 가서 라면 끓여 먹고 오자. 응. 지금 어떤 과정을 하시고 있는 거예요?
새우 닦아요?
아, 새우를 이렇게 닦아야 돼요?
네, 한번, 네, 헹궈줘야죠.
그냥 넣는 게 아니고?
아, 그냥 넣으면 안 돼요.
아, 찌꺼기도 있나 봐요.
네, 비늘로.
비닐.
네.
아, 아, 5근인데 얼마예요?
10,000원.
10,000원? 이 새우가 10,000원밖에 안 해요?
네.
우와.
10,000원.
새우가 이게 헤아릴 수 없이 한두 마리가 아닌데, 우와, 새우값은 진짜 싸네요.
이거 맛도 없어. 식구다서 그거 써서 물로 한번 저기하면 되는 거.
지금 뭐 넣을 거예요?
고춧가루요.
고춧가루. 예.
뭐 좋아 이모?
아, 고춧가루가 차이가 나네.
아, 작년 거라서 작년 고추 심었던 걸 이제 저기
아까 깜빡했구나 너.
네.
어우, 고춧가루가 매운가 봐요.
좀 매운 거야.
아, 항색이?
항색이 항색.
근데 되게 맑아요.
네. 맑은데 요 밑에 이렇게 보면 뼈가 쑥 다 가라앉아 있어요.
네.
이거 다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서.
네.
건데 이렇게 이쁘죠?
네.
속에.
잘 담았다.
이거 봐봐.
새우젓인가 봐요.
네, 새우젓 담은 거야.
아.
이모 이쁘죠?
응.
새우젓. 이 정도만 넣을까요?
네.
더 넣어.
짜면
안 짜.
됐어요.
그건 뭐예요?
찹쌀이에요. 찹쌀 죽 쏜 거.
아, 찹쌀을 김장에다 넣어요?
네.
찹쌀 다 봐봐.
처음 봤는데요, 저는.
근데 저 오래 두고 먹는 건 나는 별로 안 먹어.
네. 오래 두면은 안 되는 거예요?
금방 먹는 건 좋지만 오래된 건 조금 안 좀 걸퍽하지.
저는 식이 틀리니까.
아, 그래요? 그래요?
생강이요.
생강이에요?
네.
우와.
생강.
네?
마늘을 미리 쪄놨어요, 제가.
아, 마늘 넣는 거예요?
네.
뭐예요?
그냥 갓이에요.
갓이 들어가야 맛있는 거야.
이거 넣을까요?
네.
자, 들어갑니다.
넣으세요. 네.
파 들어가요.
우와!
미나리하고 쪽파하고. 자, 들어가.
아이고, 맛있겠다.
잔치날.
날이네.
맛있겠다.
아이고, 오늘 잔칫날이네.
잔칫날이. 야, 근데 돼지고기 좀 삶냐?
아이고, 삶아야 된대.
그거 삶아서
정자야.
네.
칼로 썰어놔, 칼로. 이거 묻으면 안 돼.
어우, 맛있겠다. 어? 이모 맛있겠죠? 이야.
아니, 봐봐. 이 소금 만드는 게 제일 힘든 거야.
그렇지.
저 새우도 넣어야 되고. 아이고.
저 새우.
이거 비비는 게 힘들어요.
그런 거야.
네.
그게 뭐 힘들어서 하는 거지.
설탕이요.
아.
조금만 더 주세요. 네, 됐어요.
어, 배추네요, 이제?
네.
야, 주인공이 등장했습니다.
배추가 노릿노릿합니다.
배추가 이쁘다.
콩 갖고 와야지.
이제 통이나 가지고
잘 절여졌나요?
아니, 잘 절여졌구만. 배추가 노란 게 맛있게 생겼구만.
그래요.
한번 먹어보자. 식구도 걸리실 거 하나도 따니까.